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제가 살고 있는 캐나다 밴쿠버를 떠나서 고국 한국을 방문 중인데요. 오늘 이렇게 동대문 시장에 나와서 여러분과 함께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대문 쇼핑센터에 잠시 나와 있습니다. 전반적인 풍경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예, 동대문 시장 모습 잠시 보여드립니다. 여러분, 동대문 시장 앞에 있는 청계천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청계천 모습. 서울시를 투어할 수 있는 서울시티 투어버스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현대백화점 앞에 아마도 세일 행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외국인이 뒤에 태극기를 메고 이렇게 여행을 하고 있네요. 참 인상적입니다. <laughs> 예, 외국인 모습 보여드렸고요. 전반적인 동대문 시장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예, 동대문 시장에 이렇게 특이하게 조형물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기 위해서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특이하게 만든 조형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예, 특별한 카페 그러는 동대문 전경 보여드립니다. 예, 서울시티 투어 버스가 여기서 아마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보여드립니다. 예, 전반적으로 보여드립니다.
예, 전반적인 동대문 시장 특이한 건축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어울림 광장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예, 광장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예, 전반적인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아까 일로 나왔어 그냥. 우리 오늘 지금 일로 가야 돼.
예, 전반적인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예, 전반적인 큰 조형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전반적인 동대문 시장 전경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예, 동대문 여러분들에게
여기서
예, 엘리베이터 타고 내립니다.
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이모부 식충식물을 여기서 떨어뜨리면 어떻게 될까?
지하 오 층이라면 오빠 우리 몇 층이야?
지금 지하 사 층.
사 층이래.
오 층 눌렀어.
차 타고 가, 차 타고.
어, 같이 가요. 아, 그럼 그 때때, 때때로 그럼 집을 사줘야 되는 거야?
어, 크게 클 때마다.
아, 난 지금 한 방에 큰 거 살라 그랬더니.
안 된대.
아,
공, 애들 공, 공황장애 오나?
얘네, 얘네 금방 큰다 그랬어.
왜 그러지?
그럴 수도 있겠다.
너무.
예, 동대문에도 눈에 띄게 많은 외국인들이 쇼핑하러 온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길거리에도 많은 먹거리 음식들을 팔고 있습니다. 예, 앞에 상설 전시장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상설 매장, 예, 보여드립니다. 예, 가까이 와서 보니까 벼룩시장 같은 느낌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서울 동대문 시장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